오늘은 정 마지막 에피소드를 전하고자 합니다. 그동안 생각해왔던 이야기들을 유튜브에 올리면서 많은 구독자들에게 격려도 받았고 질문도 받아왔습니다. 너무도 감사한 일이지요. 내가 정이 많은 사람은 아니고 남의 생각을 언제나 우선으로 하는 사람은 아닌데 내 마음속에 항상 이 생각이 떠나지 않아 이런 마음을 책으로 내고 싶었습니다. 책을 출간하기 전에 먼저 유튜브로 정을 소개한 것이지요. 그것은 제 자신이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다짐 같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그 사람은 정이 많은 사람이야, 아니면 그 사람은 차가워 정이 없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지요. 그럼 그 정은 무엇일까요? 애플 TV 드라마 파친코 첫 회에 정이 언급되었지요. 주인공 선자가 어렸을 때 아빠 친구의 생선을 더 좋은 가격으로 팔아주었지요. 아빠 친구가 고맙다고 돈을 조금 주는 걸 사양하다가 받아오니까 엄마가 딸 선자에게 그 아재가 고기 팔아서 얼마나 번다고 자꾸 받아오노? 라고 야단치지요. 이 아빠가 그건 돈이 아니라 정이지. 세상에 정이란 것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래야 강하게 크는 거야 라고 말했지요. 맞아요. 오래전부터 뿌리 깊게 내려온 한국의 정은 영어로도 표현할 수 없고 말로도 설명이 쉽지 않은 끈끈한 그 무엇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드라마 밑에 영어 자막에서도 정을 번역할 수 없어 단지 친절, kindness라고 번역하였지요. 그래서 나는 한국 고유의 정을 새롭게 정의하여 퍼뜨리고 싶었지요. 요즘 한국은 온 세계의 한류, Korean Wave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난 그 열풍 속에 정이 K-철학, philosophy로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고 봅니다. 오래전부터 유싱킹이라는 책을 내고 남을 생각하는 마음에 대해 고민해 보았는데 난 그 생각이 바로 정이라고 봅니다. 나는 요즘 골프를 배우는 재미에 빠졌습니다. 하루 종일 앉아 있다 보니 운동도 필요하고 조그만 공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보내기가 쉽지 않아 고민까지도 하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사무실 바로 옆에 있는 9홀을 점심시간을 이용하여 잠깐 골프를 치고 오기도 합니다. 혼자 나가다 보니 다른 분들하고 팀을 이루어 나가는 경우가 많지요. 워낙 부끄러움도 잘 타고 남과의 대화를 먼저 이끄는 재주도 없어 쭈삣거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팀을 이루는 분들이 대부분의 경우 백인들이 많아요. 처음에 그저 이름 대고 인사만 하고는 자기들끼리 이야기하는 사람을 보고 가끔은 전혀 한마디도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좁은 속에네 중간에 그만두고 들어갈까 하는 생각도 한 적이 있었답니다. 내가 먼저 이야기하면 되지 않냐고 이야기하시고 싶으시죠? 글쎄 말입니다. 내가 용기가 없어 먼저 다가가지 못한 것이죠. 그러다가 요즘은 발견한 것이 용기가 없이 먼저 다가갈 수 있는 기막힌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같이 치는 사람들의 공이 여기저기로 날아 공 찾는 것이 힘들어할 때 내가 가진 공 줍는 긴 연장으로 찾아서 갖다 주면 금방 고맙다고 얼굴이 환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용기가 전혀 필요하지 않는, 그냥 찾아서 갖다가 주기만 하고 웃으면 다 통하는 비결이 있다는 걸 깨달은 것이죠. 그 후로도 서로 말도 하고 공도 봐주고, 이게 바로 정이 아닐까요? 그 사람의 필요를 찾아주고 먼저 건네주는 따뜻한 생각 말이에요. 한 번은 백인 노신사와 단둘이 골프를 치게 되었어요. 노신사에게 정, 즉 그를 생각하면서 행동으로 옮기는 데에는 용기도 필요 없었고 거부당할 걱정도 없었습니다. 2번 홀에서는 백인 노신사의 공이 물에 빠졌습니다. 난 물에 가서 골프공 잡는 것으로 공을 건져주고 그 주위에 있는 물에 빠진 두 개의 공을 주어서 함께 주었지요. 그때 노신사는 입가에 미소를 띄우면서 고맙다고 하면서 이야기를 시작했지요. 내 사무실이 길 건너인데 운동 삼아 나와서 친다고 하니 나보고 무슨 일을 하냐고 해서 변호사라고 하니 자기도 변호사라고 하면서 지금은 은퇴했지만 연방정부에서 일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더 걸어가면서 이야기 나누다가 공을 한두 개 더 주었더니 백인 노신사는 자신이 미 연방의회 위원회에서 고문 변호사를 30년 하고 은퇴했다고 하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었지요. 골프를 다 끝내고 서로 다음에 또 만나서 골프 칠 수 있기를 바란다며 여운을 남기고 헤어졌습니다. 작은 행동이었지만 그분의 마음을 움직였고 정말 심심하고 재미없게 칠 뻔한 골프를 아주 재미있게 친 것이지요. 이처럼 정으로 상호작용, 인터랙션을 하면 서로의 다른 점도 차별로 느껴지지 않고 상대방의 마음을 열게 하여 관계를 만드는 힘이 있어요. 어느 분은 내가 먼저 하면 손해가 아니냐며 반문을 하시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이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으로 관계를 만드는 것은 내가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관계를 만들어 인생의 이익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노신사의 공을 찾아주느라 난 더 많이 걸으면서 내 건강도 더 챙기게 되기에 난 관계와 건강을 함께 얻게 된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정은 남을 생각하는 Youthinking입니다. 따라서 정이 있는 사람은 골프공을 찾아주듯 남의 필요를 생각해주는 사람이며 또한 파친코에서 생선 파는 아재처럼 나의 필요를 채워준 주인공 선자를 생각해주는 사람이지요. 여러분, 요즘의 세상은 어떻습니까? 모두들 너 자신만 생각해라. 남들을 의식하지 말아라. 어떤 방식이든 너의 성공만 생각해라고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이 만만치 않다. 착하면 바보다. 라며 이기주의를 강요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상은 우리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바이러스로 인해 사람들은 불안해하고 난 지금이 서서히 퇴색되어 가고 있는 정을 찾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길만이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으며 남의 필요를 찾아 서로 윈윈하는 새로운 세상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정은 결코 당신을 혼자 되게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정으로 남을 생각하는 것은 내 자신을 생각하는 최고의 방법인 것입니다. 끝으로 이 세상에 공짜란 없습니다. 그러나 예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언제나 공짜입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정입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